청년 최고위원 우재준입니다. 국내 최대 플랫폼 기업 쿠팡에서 3,370만 건, 사실상 전국민 규모의 이름, 주소, 전화번호 등의 생활 밀착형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초대형 보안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이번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역시 중국인 전 직원에 의해 벌어진 사고입니다. 이재명 정부에서는 이러한 문제들을 기업의 보안 문제로 단순 치부하고 있지만 실제 사안은 더욱 중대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중국의 집요하고 고도화된 해킹에 대한 대안이 있는 것입니까? 지금이라도 당장 나서 중국 정부의 개인정보를 유출한 중국인 직원에 대한 송환을 요청하고 수사 공조를 요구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한국인의 개인정보가 이미 공공재가 되었다는 자조 섞인 말은 더 이상 우스갯소리가 아닙니다. 무단 소액 결제로 인해 알려진 KT 해킹 사태는 중국 사이버 범죄자들의 통화 문자 내용에 대한 조직적 도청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고, MBK가 롯데카드를 인수한 후 이용자 약 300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대형 해킹 사고 역시 중국 해킹 조직의 소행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민간, 공공을 가리지 않고 사이버 공격이 국경을 넘어 한국을 직접 겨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기업에 대한 보여주기식 처벌이 아니라 정보보호체계 전반의 재정비입니다. 필요하다면 중국을 포함한 외국에도 외교적 조치를 적극적으로 취해야 합니다. 국민의 정보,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근본적 대책을 즉각 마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아울러 당내 문제에 대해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지금 함께 과거를 극복하고 미래로 나아가야 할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성난 지지층은 배척해서도 안 되며 이용해서도 안 되고 함께 설득해서 미래로 함께 나아갈 생각을 해야 합니다. 당내 통합 또한 더 많은 대화와 설득과 양보를 통해 이뤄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껄끄러운 사람도 직접 만나서 대화해야 합니다. 우리 당이 지금까지 그만한 노력을 해온 것인지 돌아봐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필요성을 공감하기 힘든 당무감사와 징계를 통해 당내 갈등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이번 당무감사위 결정에는 유감을 표합니다.